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위장을 치료하고 체질을 개선하는 김상태 원장입니다. 역류성 식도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요. 오늘은 역류성 식도염에 좋은 간단 운동법, 굉장히 효과가 좋고 따라하기 쉬운 그런 운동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역류성 식도염이 왜 발생할까요? 역류성 식도염은 식도와 위를 연결하는 그 식도 괄약근, 위식도 괄약근이 약해지면서 배의 복압 때문에 위산과 음식물이 역류를 하면서 발생을 합니다. 위산은 강산이에요. 위산이 역류하면은 명치부터 가슴, 식도 부분이 무지무지 아픕니다. 자세가 조금 바뀔 때, 아니면 이렇게 조금 숙이면서 복압이 올라갈 때, 그럴 때마다 막 역류하고 신발끈 멜라고 숙여도 올라오고 뭐, 뭐 좀 들라고 해도 올라오고, 밤에 잘라고 하면은 역류하고, 아니면 이제 밥 먹고 의자에 앉아서 일하려고 하면 막 역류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고생하시는데요. 이미 한번 약해진 위식도 괄약근을 강해지게 하는 게 쉬울까요? 복압을 올리는 나쁜 습관을 피하고 복압을 낮춰주는 간단한 운동을 수시로 해주면서 복압이 올라가지 않게 관리해주는 것이 쉬울까요? 후자가 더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리는 역류성 식도염의 좋은 운동은 핵심이 뭐냐면 복압을 낮춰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 역류성 식도염의 좋은 운동이다 그러면 복압을 낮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역류성 식도염의 좋은 운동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다리를 먼저 이렇게 어깨 너비 정도로 벌립니다. 그 다음에 발의 앞쪽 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모아줍니다. 팔자의 반대죠. 앞쪽으로 이렇게 모아줘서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팔을 이렇게 들어 올려서 팔꿈치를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줍니다. 일렬로. 근데 저는 유연하지가 못해서 이렇게까지밖에 안 되는데요. 괜찮습니다. 어, 되는 데까지 하고 숨을 들이쉬면서 아래쪽에 있는 팔꿈치를 저쪽을 향하게 올려줄 거예요. 그러면서 고개는 뒤로 젖힐 겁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허리를 젖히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는 걸 잘 보고 따라 하세요. 해볼게요. 숨을 들이쉬면서 천천히 눈은 뜨고 합니다. 내쉬고. 자, 제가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하지 말라고 한 게 뭐냐면 이렇게 하지 마세요. 허리를 꺾지 마세요. 이렇게 되면 허리가 꺾이면서 오히려 복압이 올라가고 허리에도 좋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시냐면 팔꿈치가 저쪽을 향해야 되니까 이렇게 젖혀주시는데 허리를 젖히진 않고 이 팔꿈치를 중심으로 생각하세요. 팔꿈치가 저쪽으로 간다 이렇게 해서 고개를 뒤로 젖히면서 숨을 들이쉬어요. 허리를 젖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고관절을 살짝 일 센티미터 정도만 뒤로 해주면은 이렇게 경사가 이루어져요. 그죠? 어, 배 쪽이 이렇게 경사가 이루어지면서 복압이 내려갑니다. 내쉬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내쉬고.
내쉬고. 자, 그래서 비유를 하자면 저기 크레인이 있다고 칠게요. 크레인이 여기 제 팔꿈치 사이로 고리를 걸어서 이렇게 끌고 공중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세요. 내가 공중에 매달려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숨 들이쉬면서 내쉬고 내쉬고. 자, 제가 공중에 이렇게 매달려 있다고 생각하면은 허리랑 배에 힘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아요. 마치 철봉에 매달려 있을 때 배에 힘 주지 않잖아요. 그냥 축 늘어지지. 이렇게 할 때 복압이 내려갑니다. 이렇게 되지 않게 하는 힌트는 고관절 부분 있죠? 고관절 부분 일 센티미터만 뒤로 빼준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자, 숨 들이쉬면서 이때 팔꿈치는 저쪽을 향하는 거고요. 그죠? 내쉬고. 자, 제가 알려드린 역류성 식도염에 좋은 복압 낮추는 운동 잘 보시고 이해가 되셨나요? 하루에 이걸 여덟 번에서 열 번 정도 해주는 것을 두어 번 짬짬이 해주시기만 하더라도 상습적으로 역류하고 그래서 고생하시는 분들 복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복압이 낮춰지면 만성적인 요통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게 단순히 복압을 낮춰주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위와 장을 이렇게 위아래로 스트레칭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위, 장이 예민하고 잘 긴장해가지고 자주 위경련이 오거나 쥐어짜는 복통이 있거나 꼬이는 복통이 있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조금만 먹거나 긴장하면은 배가 아프면서 자꾸 설사하는 어, 과민대장증후군이 있거나 이런 환자분들이 복부를 이완시키고 긴장을 풀어주기 위해서도 이 운동이 굉장히 좋습니다. 만성 위장질환은 관리와 생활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제로 제가 치료하는 환자분들에게도 이런 것들을 다 가르쳐요. 이런 운동을 잘 배워두시고 습관화해야 한번 치료해서 좋아졌더라도 나중에 재발할 확률이 확 줄어듭니다. 평소에 잦은 복통, 과민대장증후군, 위경련, 역류성 식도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이런 운동을 잘 습관화해 두셔서 증상 호전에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그리고 위장을 위아래로 늘려주는 스트레칭이잖아요. 이런 종류의 스트레칭이 별로 없어요. 굉장히 오리지널한 운동이라고 볼 수 있고, 위장의 긴장을 풀어주다 보니까 몸이 만성적으로 좀 긴장이 잘 돼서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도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단순히 역류성 식도염에 좋은 운동 이렇게 국한할 것이 아니라 내장 스트레칭 운동이다. 그리고 어, 내 온몸에 스트레칭을 시켜주는 그런 운동이다. 보통 스트레칭하면 뭐 우리 이렇게 어, 허벅지 스트레칭 하는 거 있고 이렇게 스트레칭, 주로 근육 스트레칭 위주잖아요. 근데 이거는 내장 스트레칭이다. 그래서 위장질환, 역류성 식도염뿐만 아니라 뭐 불면증이나 공황장애라든지 각종 긴장을 많이 해서 오는 그런 만성질환에 다 효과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이렇게 간단하고 따라하기 쉽고 효과가 좋은 건강 운동법들을 지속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실의 진료실에서 김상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